뭐 살 거야, 김연우? 응?
일로 와봐.
일로 왔어.
따라라.
뭐야? 라푼젤? 쟨 누구야?
어, 예?
어.
인어공주 사람들.
아리엘이야?
어, 이거 큐브다.
어. 연우야, 빨리 사야 돼. 여기 사람들 너무 많아.
아, 맞아. 이거 사람들 너무
어, 사람들 너무 많아서 잘못하면 부딪히니까 빨리 다른 친구가 사가기 전에 연우가 사고 싶은 거 사야지. 이쪽은 여, 여자 장난감 아니야.
아니야, 언니들 장난감.
어, 어, 이쪽이 여자 장난감이야. 어, 여자 장난감 여기야. 이게 갖고 싶어?
어?
그게 갖고 싶어?
아니? 다른 거 살래. 네가 제일 가장 내가 제일 가장
어, 아이디는 저거 있다. 요정 패션 코디.
여기는
열일곱 미미도 있네.
외국인이
어? 열일곱 미미 살 거야?
아니?
그럼?
외국인은 외국인은 내일 살 어?
시크릿 쭈쭈는? 시크릿 쭈쭈는?
너도 내일 살 거고.
어.
아, 그냥 그냥 이거
뭐 살 건데?
이거 뭐야? 이거 힐리 화장품 변신 나왔어.
이거는, 어, 향기 메이커래, 향기 메이커. 연우 근데 오늘 저기서 기타 산다고 그랬잖아.
어, 그 시크릿
이거는? 이거는?
이거 뭐야?
이거? 주주의 핑크 침실.
이거 내가 두 개 팔아? 아, 진짜.
어. 콩콩이. <clears throat> 연우, 살 거 없어?
샀어?
살 거 없어?
내가 사고 싶은 거 땅에 있어.
뭐, 딱 하나가 뭔데?
여기에 있어.
여긴 애긴데?
애기 놀이기기?
어, 애기 인형인데? 꼬마캐리? 꼬마캐리?
세 개 있어.
바비 살 거야, 바비?
나 건전지 어디서 발견했지?
아빠 일로 와봐.
어, 아빠 일로 간다. 뭐 살 건데? 너는, 너 기타 산다고 그랬잖아. 시크릿 기타.
어.
그거 살 거야?
아빠 일로 와봐.
일로 가고 있어.
올리비아 어디 갔어? 올리비아?
올리비아? 올리비아가 어딨지?
올리비아.
응? 올리비아 어딨지? 너는 여기 찾아봐. 이거 안에 찾아봐, 안에.
여기 찾아보라고?
어, 이건 실바니안이야. 응. 이쪽, 연우 이쪽으로 와봐. 이쪽. 이쪽을 찾아보세요. 올리비아가 어디 있을까요? 열일곱 미미 옆에 있을까요?
어, 이거 미미?
열일곱 미미는 저 옆에. 연우야, 뭐 살 거야? 김연우 뭐 살 거예요? 후리파라 살 거야?
어?
후리파라?
아니? 올리비아, 올리비아는 봐야 돼.
라푼젤 살 거야? 그거 살 거야? 그거 살 거야?
공주 세트 아니야, 이거?
어떤 거? 이거?
아빠 뒤에.
뒤에 미미의 침실? 이거 너 집에 있잖아. 호박마차도 집에 있고. 연우 일로 와. 그쪽 위험해. 김연우! 아빠 잊어버려요. 일로 오세요.
아빠 인형 코너에 가보자. 우리 지난번에 가본 인형 코너.
인형 코너? 인형?
거기에 올리비아랑 켄 있을 거야.
올리비아랑 켄? 바비. 그럼 바비로 가야죠, 연우야. 바비로.
바비로
어, 바비로. 여기 있겠다.
여기다.
왜? 엘사? 어? 연우,
응?
넌 이거 누르려고만 오지? <clears throat>
나 이거 있는데.
집에 있지?
이엘사.
엘사 집에 있지?
이엘사도 집에 있고 이엘사는 다 없는데. 노래 부르는 엘사는.
노래 부르는 엘사 가고 싶어?
응.
엘사가 너무 많잖아. 너 집에 엘사 두 명이나 있잖아.
뭐?
엘사
엘, 그 엘사야. 노래하는 엘사 한 명은 잊어버렸거든.
뭘 잊어버려. 집에 있지 다.
그거 엄마 아빠가 옥상에 올려놨어, 그 엘사는?
어.
왜?
너 얘 썩은 거 아니라 오래돼서.
썩어서?
얘들 안 돼, 안 살 거야? 안 살 거야?
어떤 거?
뭐 캔 산다며. 캔. 캔 여기 있잖아, 캔.
저 이거 지금 행사 중에 구매하시면 바비 의상이나 스티커 증정품으로 드리고 있어요.
예.
올리비아 여기 있다, 올리비아.
얘가 올리비아야? 올리비아 살 거야?
올리비아를 따돌리는 바비다.
<laughs> 올리비아를 따돌려? 바비가?
어.
연희야 빨리 골라. 이거 사람 너무 많아. 우리 빨리 가야 돼.
아, 사람이 너무 많아.
어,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계산할 때까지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 빨리 골라야 돼, 연우가.
에릭 어딨어, 에릭?
에릭? 에릭은 안 보이는데? 캔만 보이는데?
엘사가 좋아하는 엘사 불쌍해.
왜?
에릭도 없어.
에릭이 없어?
그러게 말이야. 그러게 말이야.
그러게 말이야. 오늘 못 고르면 그 캔 살 거야? 어, 하나 더.
응?
하나만 더. 오늘은 특별히 하나만 더.
어?
하나 더. 인형 하나 더.
나는 뭐 사? 올리비아 가고 싶었으니까 올리비아.
음, 됐어. 가자. 삑 하러 가자, 이제 우리. 삑 하러 가자. 올리비아랑 캔 샀다. 가자. 일로 가.
여기
일로 가. 우와.
요즘에 집 빼고 있어.
일로 와. 시크릿, 주주, 스탠드, 마이크 다 있네.
여러 가지 있네.
응.
여기 좀 구경 좀 하고 가자.
어?
좀 구경 좀 하고.
<clears throat> 무슨 구경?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그러나 우리 빨리 가자.
이렇게 밟고 지나다니.
사람 엄청 많아 지금.
어, 내가 이거 처음부터 갖고 싶었던 거.
그래.
하고.
너 기타 사고 싶다고 했.
어려운 노사다.
노래 부르는 노사 있어?
어, 시크릿 엔젤이다. 시크릿.
어디 엔젤? 하프 저거였냐?
<clears throat> 앞으로 가. 사람이 너무 많아, 연우야. 우리 빨리 가자. 계산하러 가자.
아빠 전화.
계산하러 갑시다. 앞, 앞에 보고 가야지. 앞에 보고.
오늘은 아쉬운 게 하나 들고 가.
오른쪽. 엄청 많아요.